기호 일 번 문재인에게 많은 성원과 지원을 요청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 자리에는 또 우리
박근혜 국정농단의 진상을 파악해가지고
문재인 후보 연설 차량입니다.
전국을 다니면서 유세 현장을 누비고 계십니다. 대한민국의 추다르크 추미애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국민 여러분께 대한민국을 돌려드리겠습니다.
기호 일 번 함께해 주신 광명시민 여러분.
가장 준비된 후보 누구였습니까? 문재인! 네. 국민들께서도 이구동성으로 대통령은 역시, 대통령감은 역시 문재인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들 계십니다. 여러분, 국정 경험 누굽니까? 문재인! 준비된 후보 누굽니까? 문재인! 든든한 후보 누굽니까? 문재인! 광명시민 여러분, 이제 문재인과 함께 특권과 반칙을 끝내고 새로운 대한민국 맞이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문재인 후보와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십 년 절치부심의 심정으로 따박따박 준비해 왔습니다. 이제 광명시민 여러분께서 기회 한번 주십시오. 오월 구일 반드시 정권 교체해서 광명에도 광명세상 만들어내겠습니다. 나라를 나라답게 든든한 대통령 기호 일 번 문재인으로 힘을 모아 주십시오. 저는 문재인 후보 선거 총책임자로서 또 국회 제일 당의 대표로서 이 자리에서 딱 세 가지 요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왜 문재인이냐? 먼저 촛불로 밝혀주신 우리 촛불 국민의 민심, 국민 주권 절대 잊지 않을 후보와 당은 더불어민주당의 문재인이다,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아니, 적폐청산 그렇게 어마무시한 말 하면 어떡합니까? 이런 분도 들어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다른 말씀이 아니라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부정부패를 끝장내고 정의롭고 공정한 세상으로 만들어 놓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검찰과 국정원을 제자리에, 권력의 하수인에서 제자리에 국민을 위해서, 또 재벌 대기업을 제자리에, 청와대를 제자리에, 그래서 나라를 나라답게 만들어 놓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둘째는 국민 대통합을 만들어 내겠습니다. 통합이라고 누구나 외칩니다. 그런데 아무나 해낼 수는 없습니다. 통합에는 자격도 필요하고 실력도 필요한 겁니다. 전국에서 고른 지지를 받는 후보는 누굽니까, 여러분? 전국에서 골고루 국회의원을 만들어낸 정당은 누구입니까, 여러분? 문재인을 뽑아놓은 국민이 계시고 문재인을 뒷받침하고 있는 전국의 골고루 국회의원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정당, 전국정당 더불어민주당 아닙니까? 호남이 웃고 영남이 웃고 충청이 웃고 수도권이 웃는 후보는 지역과 세대, 진보와 중도 보수 할 거 없이 골고루 좋아하는 일 등 후보는 누구입니까, 여러분? 국민대통합, 전국구 대통령 문재인만이 해낼 수가 있다는 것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보증합니다. 셋째는 경제 살리기에 올인해낼 수 있는 후보입니다. 다음 정권에서 해낼 최대 과제는 무엇입니까? 경제입니다. 일자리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박근혜, 이명박 정권이 망쳐놓은 것 중에 가장 심각한 건 무엇입니까, 여러분? 바로 경제입니다. 그 실패한 경제의 고통 누가 감당하고 있습니까? 바로 없는 서민과 국민 여러분들에게 전가되었습니다. 서민 중소기업이 힘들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제 살리기의 핵심이 바로 일자리 만들기와 성장입니다. 문재인 후보는 대통령 직속 일자리위원회를 이미 만들었고 일자리를 직접 챙기겠다고 국민 여러분께 자신 있게 약속하고 전 추미애가 보증합니다.
대기업도 커나가면서 일자리 만들어내야 합니다. 세계 속으로 쭉쭉 뻗어나갈 수 있으려면 부정부패로 겁박해서 국민의 대기업이 되는 것이 아니라 권력의 대기업, 권력의 금고 역할을 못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중소기업, 자영업도 그 실력대로 성장할 수 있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래서 문재인 후보는 국민 성장 경제를 약속드렸습니다. 기업인 출신만이 경제를 잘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대기업 출신 이명박 대통령 어땠습니까? 경제를 살리기는커녕 사대강만, 멀쩡한 사대강만 망쳐놓고 수조 원의 혈세를 퍼붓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곳 광명시장 어느 당 소속이죠? 더불어민주당 소속입니다. 시민의 일자리와 복지를 위해 애쓴 결과 재무를 제로로 만들었고 재정을 강화했습니다. 복지 예산을 늘리고 확대했습니다. 민주당의 실력, 이렇게 광명시장 하는 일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다음에는 대통령 만들어주시면 광명의 일자리를 통해서 확실하게 보답하겠다는 것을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민주당의 대표 선수, 국민 대표, 어느 지역의 대표가 아니라 국민을 아우르는 통합대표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에게 광명시 여러분께 간절히 호소합니다. 꼭 도와주십시오. 힘주십시오.